화성은 물론 아주 흥미로운 행성이지만 현재 모습은 무척 단조로워 보입니다. 양극에는 극관이 있고 그 사이에는 온통 황야가 펼쳐져 있고 산과 협곡이 산재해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그러나 과거 이곳에 물이 존재했을 무렵 화성은 전혀 다른 모습을 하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여기는 Topic입니다. 이것에 대해 과학자들은 대체 무엇을 알고 있을까요? 지금부터 함께 해명해 보겠습니다. 그럼 시작할게요. 선 노아키안대. 설명하기에 앞서 약간의 양해의 말씀을 구하겠습니다. 이는 태초 화성의 놀라운 세계에 발을 들여놓기 전에 알아둬야 할 것입니다. 우선 화성은 지질학적 역사로서 선 노아키안대, 노아키안대, 헤스페리아대라는 적어도 세 개의 꽤 오랜 시대를 거쳤습니다. 현재 화성에서는 네 번째 시대에 해당하는 아마조니아대가 진행 중입니다. 다음으로 과학자들은 당시 화성에서 일어난 일을 완전히 파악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건 이 행성에 통일된 지도가 없기 때문입니다. 화성의 역사가 모두 담긴 토양을 조사한 로버는 그리 많지 않고요. 대체로 어떠한 로버도 화성의 작은 한 획을 조사했을 뿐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많은 것이 해명되었고 지표 전체의 대략적인 지질도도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아쉬워할 필요는 없어요. 화성 최초의 시대는 선 노아키스대라고 불립니다. 이 시대는 화성 탄생 후 오억 년 정도 지속되었습니다. 당시 화성은 현재 지구와 비슷하고 거센 폭풍에 흔들리는 대기에 휩싸인 젊은 천체로 지표면에는 끊임없이 운석과 소행성이 쏟아지고 있었습니다. 당시 화성에는 바다가 있었습니다. 지구처럼 지표 전체가 바다로 덮여 있었는지 아니면 화성에는 아예 대륙이 있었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사실 고대 화성에서는 화산 폭발이나 집중호우 등 지형을 분간할 수 없을 정도로 일변시킬 정도의 대변동이 여러 번 일어났습니다. 그 때문에 선 노아키스대를 분별하는 표시가 되는 것은 그 후의 시대에서 반복되면서 지워져 버렸습니다. 그래도 당시 화성은 이미 몇 가지 특징을 획득했으며 그것은 시간이 지나도 손실되지 않았습니다. 예를 들어 유명한 남북반구의 비대칭성을 들 수 있습니다. 남반구는 훨씬 기복이 많고 많은 크레이터로 덮여 있습니다.
이는 화성이 무언가 큰 천체와 충돌한 결과일지도 모릅니다. 또한 아르기레 평원과 이시디스 평원도 이 선 노아키스대에 형성되었습니다. 후자는 대부분 큰 크레이터의 바닥이라고 알려져 있고요. 두 평원 모두 당시에는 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즉 이것은 오히려 호수나 바다였을 겁니다. 노아키스대. 사십억 년 전에 시작되어 적어도 삼억 년에서 오억 년 동안 지속된 이 노아키스대는 고대 화성 전성기의 시작이었습니다. 당시 화성은 아직 지금과 같은 모습은 아니었지만 급속한 변모를 거듭하였는데요. 화성에는 골짜기와 구덩이가 형성되어 많은 화산이 분화하였고 소행성의 낙하도 계속되었습니다. 이는 이른바 후기 중폭격기 시대에 해당합니다. 달의 대부분의 크레이터가 형성된 것도 이 무렵입니다. 노아키스대라는 명칭은 화성의 남반구에 있는 매우 오래되고 기복이 많으며 분화구가 많은 지역인 노아키스 대륙의 이름을 따서 명명되었습니다. 이 무렵의 남반구는 아마도 지구의 나일강이나 아마존강을 훨씬 웃도는 거대한 하천과 많은 호수로 채워져 있었을 것입니다. 물은 모두 북반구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바다로 흐르고 있었습니다. 화성의 수권이 가장 활발했던 것은 바로 이 노아키스 대입니다. 현재 과학자들이 이 시대에 형성된 지층을 연구하고 있는 것이 바로 이 때문이지요. 이를 통해 화성에 아직 바다나 대기가 있었을 무렵의 모습을 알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예를 들어 유명한 큐리오시티는 바로 노아키스대의 조건하에 형성된 지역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그 무렵의 지구에서는 원시적이기는 하지만 명실상부 최초의 생명이 출현했습니다. 만약 서로 다른 행성의 생명이 진화하는데 비슷한 시간이 걸린다면, 혹은 판스페르미아설에서 말하는 것처럼 같은 장소에서 태어난 생명이 태양계로 반입되었다면 화성에서는 마침 노아키스대 무렵에 독자적인 생물권이 탄생했을 겁니다. 물론 애초에 화성에 생명이 있었을 경우의 이야기죠. 다만 박테리아 매트보다 본격적인 생물권까지 도달했다라고는 생각하기 어렵습니다. 헤스페리아대. 노아키스대에 이은 헤스페리아대는 화성의 지질학적 역사상 결정적인 시기였습니다. 화성을 현재와 같은 모습으로 만든 프로세스가 눈에 띄게 된 것도 바로 이 무렵이지요. 한편으로 이 시대의 대부분을 통해 화성은 아직 충분히 따뜻했고 대기 외에 적어도 하나의 바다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과학자들은 이 시대의 시간적 경계를 아직 확정하지 못했습니다. 헤스페리아대는 삼십오억 년에서 삼십칠억 년 전에 시작되었는데 그 끝은 삼십이억 년 전이라고도 하고 이십억 년 전이라고도 합니다. 그 이유는 조금 있으면 알 수 있습니다.
헤스페리아대 초기 화성에서는 화산 폭발이 활발했습니다. 태양계 최대의 산으로 알려진 유명한 올림포스 산이 생긴 것도 이쯤입니다. 화성의 북극해는 어떤 때는 둘로 분단되었고 또 어떤 때는 다시 하나로 합류하였습니다. 지구에서 발견된 화성 기원 운석도 이 시대의 것입니다. 일부 사람들이 생각하듯이 그 운석 속에는 분명한 생명의 흔적이 보이는데요. 즉, 이 바다나 그 주변 수역에서 생명이 탄생하고 발전했을 가능성은 충분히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 후에는 이미 다모클레스의 칼이 걸렸습니다. 원인은 불분명하지만 그동안 충분히 강력했던 화성 자기장이 약화되기 시작한 것인데요. 화성의 질량이 지구보다 훨씬 작고 내부 냉각이 빨랐던 것과 관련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자기장의 약화와 질량 부족으로 인해 화성은 태양풍의 영향으로 대기를 잃기 시작했습니다. 화성은 현저하게 추워지기 시작했고 내부의 물은 영구동토화 되었습니다. 때때로 동토가 녹으면서 큰 흐름이 되어 바다로 흘러나오기도 했습니다. 화성의 여러 지역에서 볼 수 있는 표면의 특징 중 하나인 대홍수 지형이 이렇게 생겨났습니다. 아마조니아대. 헤스페리아대를 이은 것은 현재도 계속되는 아마조니아대입니다. 아마조니아대의 시작은 행성의 완전한 재구축에 기인한 몇 가지 대변동에 의해 특정지어지는데요. 화성이 지금과 같은 모습이 된 것은 이 아마조니아대라고 알려져 있지만 언제 그렇게 되었는지 정확한 시기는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전 헤스페리아대가 언제 끝났는지도 불분명하죠. 아마조니아대 초, 즉 이십오억 년 전에서 삼십억 년 전에는 화성의 대기는 이미 지금만큼 희박해졌습니다. 이러한 조건 하에서는 물은 섭씨 십오 도 정도에서 증발을 시작하는데요. 즉, 화성의 여름이 올 때마다 물은 점점 사라져버린 것입니다. 다만 화성도 쉽게 포기하지는 않았습니다. 조금 전 북극해는 때로는 자취를 감추고 거의 완전히 말라붙기도 하고 또 때로는 영구동토에서 녹아내린 물로 채워지며 다시 나타나기도 했습니다. 안타깝게도 이런 일이 반복될 때마다 바다의 면적은 점점 작아지고 점점 얕아지다가 결국 사라져버렸습니다. 헤스페리아대에는 이미 북극해가 크기든 깊이든 지구에서 가장 작은 바다인 북빙양에 뒤처졌다는 것을 감안하면 그것도 당연합니다. 화산은 분화를 계속하고 있었지만 약 십억 년 전에는 완전히 진정되었습니다. 화성 표면에서 액체의 물이 사라진 것도 이 무렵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화성은 드디어 우리가 아는 모습이 된 것입니다.
이것으로 오늘 영상은 끝입니다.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 만큼 과거 화성이 어떤 모습이었는지에 대해 뭔가 새로운 정보를 얻으셨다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덧붙이고 싶은 것이 있는데요. 만약 화성에 생명이 존재했다면 변화하는 환경에 전력으로 적응하려 하지 않았을까요? 하지만 그 무렵에는 분명 힘이 다했을 겁니다. 생명은 말 그대로 말라붙고 질식하고 얼어붙어서 다세포 생물로 진화할 수 없었습니다. 화성에는 지구의 캄브리아 폭발과 비슷한 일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결국 지구에서 캄브리아 폭발이 일어났을 때 이미 화성은 죽은 행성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채널을 잘 부탁드립니다. 저희를 응원해주시고 이 채널의 발전에 협조해주실 분들은 좋아요와 에스엔에스 공유를 부탁드립니다. 저희 채널이 발전할 수 있도록 지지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항상 감사드립니다. 그럼 여러분들과는 잠시 헤어져야겠네요. 여러분, 곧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